안녕하세요. 예, 오 분 주식투자 본일보의 본입니다. 그럼 오늘 시작하도록 보겠습니다. 오늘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서 어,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예, 주식 십삼 조 던진 국민연금 십육 조를 더 판다. 예, 올해 증시의 흐름을 보면은 가장 큰 흐름 중에 하나가 기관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것도 우리나라. 예, 우리 애국심에 불탄 우리 동학개미들, 아, 동학 안 쓰기로 했죠. 예, 우리 개미들은 우리 같은, 저와 같은, 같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계속 매도를 하니까 어, 막 괘씸한 거예요. 왜 기관이 내가 이렇게 뭐 세금도 내고, 어, 국민연금도 내는데, 어, 왜 기관이 계속 매도를 할까? 그 기관 매도에서 가장 큰 형이 국민연금이거든요. 음, 국민연금은 세계 글로벌 연기금 중에서도 물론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어마어마하게 큰 기, 기금입니다. 큰 손, 그래서 전 세계에서 봐도 큰 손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런데 지금 이렇게 계속적으로 매도하는 이유, 여기 보시면은 지난달 마지막 거래일 이십육 일 역사상 최장신 사십이 일 거래일 연속 순매도를 기록했다. 사십이 일 동안 계속 매도를 한 겁니다. 예, 그러니까 막 기관에 많이 열이 받았어요. 근데 이유가 보면은 음, 세, 연기금이 굉장히 우리나라 연기금이 국민연금이 되게 큰 글로벌이에요. 그런데 이런 게 있습니다. 지금 글로벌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뭐 비중을 포트폴리오를 짜놨어요. 근데 어떤 국민연금에서는 우리나라 지금 포트폴리오를 십육 점 팔 퍼센트까지 주식 투자를 허용해놨어요. 국내. 예, 그리고 그 외에 이렇게 여러 개를 해놓은 겁니다. 한국 증시가 전 세계 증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. 근데 일 점 이 퍼센트에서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 투자를 십육 점 팔 퍼센트까지 해놓은 것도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. 근데 그 높은 수치보다도 있는, 그리고 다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작년에 주식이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. 그래서 그 십육 점 팔 퍼센트 정도까지, 어, 매수를 했는데, 비중을 했는데 작년 너무 높이 올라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된 겁니다. 예, 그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했는데 그 금액을 따져보니까 지금 이제 판매된 그 매도한 거를 빼고, 지금 여기 매도한 거를 빼고 한 십오조 구천억, 그러니까 십육조 정도를 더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. 올해. 그래야지 십육 점 팔 퍼센트를 맞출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비단 연기금뿐이겠습니까? 예? 사학연금도 있고 군인연금도 있고 연금이 되게 많습니다. 그런 연금도 나름대로 주식 비중을 원칙으로 해놓고 있거든요. 대체 투자도 필요한 거고, 뭐 세계 글로벌 투자도 필요한 거고, 그래서 그런 투자들이 여러 개 있는데 원칙을 지켜야겠죠. 이게 너무 매도만 할 수도 없는 거예요. 주식이 또 너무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이 필요한 걸 수도 있고요.
그래서 보면 여기 보통 십육 점 팔 퍼센트를 넘을 수가 없어서 지금 어쨌든 코스피 급등 때문에 백칠십육 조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이제 십오조 구천억을 더 매도해야 된다는 거죠. 예, 그래서, 어, 지금 현재 앞으로 그러면 증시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이냐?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예, 기관은 계속 매도를 할 겁니다. 외국인들은요? 외국인들 지금 그 미국 국채가 일 점 사 퍼센트 이렇게 급등하고 그런 게 심상치 않잖아요. 뭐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예전에 여러분들이 뭐 화폐전쟁이라든지 그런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알-, 아시다시피 양털깎기라는 게 있거든요. 돈을 쫙 풀어! 어, 전 세계 돈을 다 풀어! 그 다음에 금리를 조금씩 올려서, 어, 내 푼 돈을 다시 흡수를 해. 그럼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양털깎기가 진행돼가지고 신흥국들은 되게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특히 또 이제 미국의 기술주라든지 우리나라 기술주. 이 기술주가 뭡니까? 그러니까 미래 전망성이 높은 산업이에요. 그러니까 미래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수익이 안 나는 거죠. 그러니까 주가가 되게, 어, 되게 높은 거예요. 돈이 많으니까 미래의 기대 가능성을 보고 높이, 어, 굉장히 많은 피이알이 높게 투자가 된 겁니다. 그런데 금리가 높아지면 어떻게 돼요? 당장 회수가 되고 기술주가 먼저 타격을 입게 됩니다. 그럼 미국에 기술주가 어디 있어요? 나스닥에 다 포진돼 있습니다. 나스닥이. 그러니까 나스닥이 충격을 입을 수밖에 없었고, 우리나라도 지금 기술주가 금리가 지금 미국 국채라든지 금리 상승, 어, 얘기가 불거지면은 항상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기술자가, 기술주가 문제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실적주로 가셔야 돼요. 실제로 순이익이, 그러니까 turnaround 되는 거를 잘 보셔야 돼요. Turnaround. 그동안 소외됐는데 수익을 이제 내기 시작한 거, 그런 걸 잘 찾아보셔야 되는 겁니다. 예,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규제 날벼락에 주가가 흔들 엔씨 믿을 건 신작뿐. 예, 요즘 게임주들 그렇게 좋지 않아요. 며칠 전에 엔씨소프트 오 퍼센트 정도 확 한 며칠 전에 확 떨어졌죠. 그 다음 뭐 꾸물꾸물 하고 있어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기도 있는데, 저도 엔씨소프트를 갖고 있었습니다. 예, 갖고 있었어요. 갖고 있어서 전 뭐 한 십육 조에 십, 십육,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 내가지고 매도를 했는데, 매도를 하고 조금 지나가지고 이렇게 확 떨어진 거예요. 이유가 뭐냐면, 이번에 여기 보시면 게임산업진흥법 전부 개정안이 추진 중이라는 게, 이게 뭐냐? 예, 아이템에, 아이템, 좋은 아이템을 뽑아야지, 뽑으면 내가 게임에서 대박이 될 수 있죠. 잘할 수 있죠. 예, 만렙할 수 있죠. 그러려면, 어, 그 뽑, 그, 그 아이템을 뽑기라는 시스템에 대해서 뽑아지는데, 넥슨에서 메이플서부터, 메이플 스토리부터 시작이 됐어요. 그런데 이게 점점 점점 사람들이 좋은 아이템을 얻으려고 막 혈안이 되잖아요. 그게 이제 뽑기를 하려고 그러면 한 번 뽑을 때 몇 번, 근데 이걸 몇 번을 뽑아야지 뭐 전설 아이템이라든지 그런 좋은 아이템을 내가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러면 현질이 필요합니다. 현금 구매. 원하는 아이템을 얻기까지 돈으로 질러야 돼요.
예, 뭐 전설이나 신화 같은 걸 얻으려면 몇 천만 원을 투자해야 됩니다. 한 번 뽑을 때 뭐 얼마? 그럼 한 열 번을 뽑아가지고 내가 얻을 수 있다, 얻을 확률이다. 그러면 열 번을 뽑아야죠. 그래서 그 아이템을 얻어야죠. 그러면 그렇게 돈을 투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그게 되게 사행성을 조장할 수 있고, 그래서 이번에 여기 이 게임산업진흥법 어, 개정안에 의해서 확률을 다 공개해라. 그래서 공개했대요. 공개했는데 일 차 확, 그러니까 한 번 뽑을 확률만 공개한 거예요. 그런데 이게 한 번 뽑아가지고 뽑혀집니까? 한 번 뽑고 두 번 뽑고 세 번 뽑고 네 번 뽑아야 됩니다. 그러면 두 번 뽑고 세 번 뽑고 네 번 뽑을 때 그 확률은 공개 안 하는 거죠. 그 영업비밀이라는 거죠. 근데 뭐 카지노 같은 경우라든지 정선이라든지 이런 카지노도 확률 다 공개하거든요. 근데 확률을 다 공개하면 또 무슨 문제가 생기냐? 그 다음에 이 확률을 또 규제를 할 수가 있어요. 이 확률에 대해서 이렇게. 그러면 이제 게임이 반감될 수 있고, 이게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, 예, 우리나라 게임이 글로벌 산업이지 않습니까? 이걸 돈을 많이 벌어들이고 있어요. 전 세계에서 게임을 하니까. 지금 이제 후발 업체들이 이제 다른 나라에서도 지금 우리나라를 지금 따라잡기 위해서 막 노력하고 있는데, 이게 과도한 또 규제 때문에, 예? 과도한 규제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냐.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게임 산업이 그 능력이 약해지면 다른 데에서 게임 산업이 또 치고 올라와서 어, 위로 올라가면 그럼 누가 책임질 것이냐? 국제 글로벌 경쟁이 낮아지는 거 아니야. 그래서 서로 막 나누고 있는 겁니다. 그렇지만 이게 과도한 현금 구매라든지 현질을 통해 가지고 지금 솔직히 리니지 이런 거 해가지고 아, 좀 그런 좀비들이 많이 생성되고 있잖아요. 뭐 강원도 그 뭐 강원랜드 가게 되면 이제 좀비들이 많이 계시죠. 눈 황하니 이렇게 있어가지고 막 며칠 동안 안에서 계속 어 담배 담배 피우고 계속 이거 누르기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. 그런 페인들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것이 좀 음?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, 확률 상한선 등 실제 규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제한적 있을 수 있습니다. 예. 하지만 이걸 이겨내려면 어떻게 합니까? 이런 거보다 더 높은, 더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야겠죠. 그래서 이번에 신작이 또 이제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새로운 상품에 대해서 또 게임 산업에서는 새로운 더 재밌는 게임을 만드는데 예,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, 당분간에 음, 요 게임, 요 확률에 대해서 이 제한 조치라든지 이런 그 영향은 계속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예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예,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